요게 비상등이 없어요, 이 모델은. 그래서 쿠팡에서 요거를 샀습니다. 요거 비상등 되는 스위치, 그냥 잭바이 잭으로 하면 된다 그래가지고 한번 끼워 볼게요. 긴 상태에서 이렇게 됐다. 저거 보니까 나오네요. 나온 상태에서 이거 빼는 게 낫겠지? 응, 됐다. 잭바이 잭으로 꼽아주면 돼. 되는지 확인. 좌측 깜빡이, 이게 좌측 깜빡이 하고, 좌측 깜빡이죠. 가운데, 이게 가운데를 눌러주면 꺼지고, 그 다음에 우측 깜빡이 돌리면 우측 깜빡이 누르면 꺼지고, 그 다음에 비상등 할 때는 좌측 했다가 우측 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비상 깜빡이. 네. 잘 되네요. 네, 비상 깜빡이. <laughs> 뒤에도, 드디어 비상 깜빡이 되는구만. 이제 시동 끄고 집어넣으면 끝나. 또 누르면 끝나네. 겁나 간단하다. 이거는, 근데 씨, 여기 조금 끓겼어. 예, 살짝 끓겼네. 아무튼 이 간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어디요, 그죠? 오늘 버그만 125 비상등, 초간단이네 완전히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